Round 4. Beginning ring countdown.
야, 근데 문이 제껴지네?
Good work. We're inside the next ring.
방갈로 궁에.
아, 그래요? 제 앞에 발소리?
올라갈게. Ping 찍어줘, 우리 팀이 알게.
한 명 돌았어요.
야, 쟤, 개피인데? 쟤 완전 개피. 예. 야, 우리 안에 들어왔어. 다운. 여기 lifeline이랑 같이 있거든?
그냥 끝나는데 여기?
오케이.
저 이거 던질 것 좀 가져올게요.
어.
던질 거. 여기 있다. 또 있다. 또 있다.
방 조심.
네.
너 혼자 지금 했거든? 뒤에도 애들 있어서. 빼자. 뒤에 있어.
오케이. 잉?
올라갔구나.
네, 여기 올라갔어요.
씨, 여기 계단이 있구나. GG.
요호.
귀여워.
좋구만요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좀 싸운 게 아니라 학살만 했네. 뒤에 가서.
그러게요.